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동거니TV입니다. 지금 오늘 김문수 후보의 가처분 신청이 받아들여졌고요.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입당을 해서 3시 20분에 입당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에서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을 했는데요. 이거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결국 오늘까지 입당하지 않으면 치러야 하는 대가가 있었음을 스스로 인정한 것이 됩니다. 즉 한덕수는 내란 세력과 끝까지 함께 하고 있다라는 것을 자백한 것이 되고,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국민들에게 미안하다라는 말을 본인이 했다라고 하면 와이프의 무속 논란 관련된 것을 해명해야 하고 후보를 정식적으로 사퇴해야 합니다. 냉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후보 등록일 당일날 입당하는 것은 명백히 정당법 위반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은 새벽 3시, 4시 사이에 후보 공고를 띄웠습니다. 정확히 1시간 정도 공고를 띄웠는데요. 이 부분은 명백히 정당법 위반입니다. 또한 국민의힘 당규의 74조에 중대한 사유가 있으면 후보를 교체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 중대한 사유가 명백히 뭔지 국힘의 지도부는 설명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권영세 의원이 시간을 끌며 단일화를 고의적으로 무산시켰다라는 이유를 그 이유로 삼는 듯한데요. 기본적으로 그 말 자체가 맞지 않습니다. 김문수 후보는 명백히 무소속 한덕수 후보와 단일화를 추진할 것이다 라고 거짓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저는 아직도 김문수 후보 역시 처벌을 받아야 하는 후보라는 점에는 입장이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나 아주 기본적인 정당의 선출 절차조차 지키지 않는 정당이 한국 정치권에 꼭 필요한지 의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한덕수 국무총리가 과연 대부업자로부터 어떤 대가를 받고 대선 출마를 했는지, 또 10일이 넘으면 어떤 대가를 치르기로 했는지를 밝혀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현재 광장에 있는 전광훈 세력조차 한덕수에게 반기를 들었는데 한덕수는 과연 어떤 세력과 손을 잡고 있는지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한덕수 전 국무총리는 이제는 저도 호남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기 이전에 과연 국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먼저 했는지를 되돌아보고 재판을 당당하게 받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국민의힘 당권 레이스도 앞으로 순탄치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권성동과 권영세 양권의 정치 생활도 끝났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동건이 브리핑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